오른쪽 그림에서 ABCD, ABCD는 정사각형이래. 그럼 여기다 90도겠다. 그치? 그리고 AEF는 정삼각형이래. 정삼각형. 그때 AB의 길이를 구하세요. 이런 말이 있네요. AB의 길이. 이 대각선을 구하면 뭔가 좀 되지 않을까? 이 길이 정삼각형이니까. 자, 이거 정삼각형이니까 이 대각선의 길이 얼마니? 공식 있죠? 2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 6 루트 3이에요. 얘가 AC가 6 루트 3. 그럼 얘는 또 여기서 1대 1대 루트 2니까 1대 루트 2는 한 변의 길이 대 이거. 자, 그러면은 A는 루트 2로 나눠주면은 루트 2분의 6 루트 3이 되겠죠. 그럼 얘랑 얘랑 루트 2로 약분하면 3 루트 2가 될 거고, 그럼 한 변의 길이는 3 루트 6이 답이 되겠다. 그치?